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정말 너무 뵙고 싶은 선생님 찾아왔어요. 한상묵 묵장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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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저희 그 몹시 김규리의 몹시거든요.
네. 음, 음,
이렇게 몹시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가, 가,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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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우리 묵장님께서는 이제 우리나라의 그 먹을 만드시는 장인분이 그 가르침도 할 수 있는 장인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세 분 계시거든요. 근데 두 분은 현대 먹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우리 선생님께서는 전통 먹을 만드시는 유일한 묵장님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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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죠, 선생님?
네, 네.
네.
근데 애석하게도 그 두 분도 이제 그만두셨어요.
아, 그만두셨어요?
예. 이제 이게 힘들고, 예, 그 다음에 일단 판로도 없고, 예, 예.
아, 힘들지. 맞아, 힘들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다 그만두셨어요. 예.
아, 즉, 어,
저도 이제 좀 있으면 그만둘 차례고.
그러면은 후학은 남기셨어요?
아, 저는 아니요. 그동안에 한 세 명을 가르쳐 봤는데 지금 다 다른 일을 해요. 왜냐면 이게 벌이가 안 되니까, 예, 이것만 할 수가 없으니까 다 이제 그만뒀어요.
어, 이것만 할 수는 없어서?
나의 이제 마지막 퍼포먼스는
네. 팔만대장경?
아니요. 이거 내 손으로 다 부시는 거.
그러면. 아, 선생님! 아니, 근데 보시기 전에 가르쳐 주시라고요.
예, 예, 예.
<laughs> 제가 사실 선생님을 찾아뵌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우리의 전통인데 손이 엄청 많이 가고, 손만 가는 게 아니라 정성이 정말 많이 깃들여지는 그 공예품들이 있거든요.
음, 음,
우리나라에 이런 멋있는 아주 멋진 전통 장인이 계시다라는 거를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거에서만 멈추는 게 아, 것이 아니라 일반 대중하고도 이렇게 좀 연결고리가 될 수 있으면, 교두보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사실 선생님 찾아뵌 것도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은 어떻게 멍을 만드시냐면 우선 소나무를 태워서 연기가 나잖아요.
음,
그 연기를 받아서 그 연기를 받은 거를 긁어서 아교와 섞어서 먹을 만드시는 게 이제 우-, 그게 우리 전통 먹 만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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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쓰는, 쉽게 쓰는 먹, 이렇게 물먹 있잖아요. 그건 보통은 화학 재료예요.
음.
그냥 이렇게 아교로 만들어진 이렇게 먹 갈아가지고 쓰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화학으로 만들어진 게 대부분이에요. 실제 소나무를 태워서 그름을 긁어가지고 만드는 먹은 요즘에 한 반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죠, 선생님?
예, 반 이하 정도가 아니라 아주 극소수죠.
네. 극소수.
예, 극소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선생님 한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은 그 아교 만드는 것도 직접 만드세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아교 만드는 게 손, 소의 가죽하고 뼈를 그 고아가지고 나, 나오는.
가죽, 뼈. 예, 예. 음, 음, 음. 돼지도 써요.
아, 돼지도.
돼지도 쓰고, 예.
음, 동물로, 음, 동물 사체로.
그리고 오소리 가죽도 들어가고, 뭐, 토 가죽도 들어가고, 짜투리를 다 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접착용의 그 아교도 선생님이 직접 다 만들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선생님이 다 만드시는 거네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그림도 만들고, 아교도 만들고 다 해요.
음. 음.
근데 중국이나 일본은 여기 다 분업화돼 있어.
어.
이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
얘는 관설이라 그래요. 송진이 살았을 때는 겉에 흘러요. 예, 상처 나고 하면은 송진이 바깥에 흐르잖아요.
아, 이렇게 나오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얘가 죽으면은 모세관에서 딱 스며들어서 사람 뼈 마냥 이렇게, 이렇게 돼버려요.
네. 네.
관설이라 그래요. 안에.
관솔.
예, 송진이 굳은 거.
어, 송진이 굳은 게 관솔이래요.
근데 보면은
아, 그러면 요, 요 부분은 송진이 굳은 거예요?
요 부분에서 그름이 많이 나와요. 요거는 태워봐야 그름은 별로 없어요.
여기에서.
화력은 있는데 그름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거는 그름이 많이 나와요?
예, 관설, 송진이 굳은데.
약간 소나무의 뼈 같네요.
네, 그렇죠. 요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 보면은 얘는 작고 얘는 커요.
와. 네. 네.
그럼 저 같은 입장에서 얘가 좋지.
네.
송진 이제 관설이 큰 게.
그쵸.
근데 우리도 겉으로 봐서는 몰라요.
크니까.
잘라봐야지 알아.
어.
근데 이게 왜 이러냐면 얘는 자랄 때 사람을 얘는 흙수저고 얘는 금수저예요.
네.
자랄 때는 엄청 고생을 했고 눈물을 많이 흘렸어. 기후가 안 좋댄 거나 아니면 여러 사람이 와서 이 나무를 괴롭혔거나 해서 눈물을 많이 흘리는 애예요.
아, 눈물, 아, 눈물을 많이 흘렸대. 아, 괴롭혀. 누구야?
음.
<laughs> 우리 소나무 괴롭히네.
얘는 보면은 금수저야. 자라는 환경도 좋고 주변에 얘를 괴롭힌 사람이 얘는 눈물을 안 흘렸어.
어.
그래서 이렇게 난 건데 우리는 봐서는 몰라.
어.
잘라봐야지 알아. 그냥. 얘는 보면 엄청 크잖아요.
아. 어, 요런 거 봐봐, 봐봐, 봐봐.
예, 예, 예.
여기 엄청 커요. 여기 이만큼. 관솔.
예. 얘는 진짜 자라면서 <laughs> 눈물 많이 흘리고 그런 많이 하는 애죠.
어. 아이고. 아이.
이, 이거 거진 없다 싶은 나무도 있어요. 가끔 가다 보면. 근데 걔는 진짜 어떻게 보면 온실에서 자란 소나무 같이 환경이 너무 좋게 자라니까 얘는 눈물 흘릴 이유가 없어요.
어. 어.
이게 딱 표가 나요. 여기 보면은 저희가 금강송도 있어요.
네. 저기. 금강, 금강송이 있다고요?
예. 참 아깝죠.
금강송이 있대요.
예, 예.
금강송.
너무 아깝죠.
금강송이 어떻게 왜 잘렸어요?
아, 이게
네.
지금 여기 보면 요, 이게 다 금강송이에요, 이게.
와, 진짜 멋있다. 그래 보이네요.
네, 금강송이에요, 이게.
네, 그래 보인다.
이게 보면은 나이가 이제 백 살이 넘은데 이거는 이거 눈 많이 와 찢어졌어요.
네. 죽었나? 아, 애가.
찢어져서 보면
그랬으니까 금강송.
여기 보세요, 이렇게 비늘, 비늘같이 이렇게 막 찢어졌잖아요, 이게, 이게.
어, 찢어졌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예.
네네네. 무슨 용비늘 같다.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 예, 그렇죠. 나간 부분이.
와.
그러니까 이게 금강송을 한 백 년 된 나무를 사다가 이제 골프장에 심었는데 요번 눈무게를 견디지 못해 부러진 거야.
와.
여기 시설관리부 부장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
네. 네. 만들어 달라고. 여기 이게 지금 다 모인 게 아니구나.
예, 예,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점점 들어가는 거예요. 더 있으면 더 이렇게, 이게 더 선명해져요.
더, 어.
예. 쭉 스며들어가지고. 이백 톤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다 하면은.
네.
그림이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백 톤이면?
이걸 태워서 날아가는 그름을 받아서 이걸로 긁어서 먹이 나오는 거니까 뭐 얼마 안 나오겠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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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느 정도가 나와요?
일 톤에 오 킬로그램밖에 안 나와.
<laughs>
그러니까 이백 톤이면?
이 정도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먹의 요만, 요만한 먹으로 한 몇 개 정도 나오나요?
아, 조그만 먹으로 이 정도 태우면은 한, 이 정도 태우면은 그 다른 재료도 아교도 들어가고 하니까 한 열 개 정도?
네. 네. 그쵸. 오! <laughs> 어, 이, 이 정도가 열 개 정도밖에 안 나와요?
음, 음, 음. 예, 예.
야.
그러니까 이따 한번 불 피워보시면 알지만 또 온도가 높으면은 그름이 안 생겨요.
네.
그름도 타. 도자기 가마 같이 한 천, 천이백 도 이상 높은 온도에 태우면 아예 그름이 안 생겨요.
제가요, 제가 조금 일찍 와가지고 가마를 좀 봤는데요. 우선은 여기 이렇게 둘러보시면 소나무들이 되게 많아요. 이 소나무들이 올해 그 먹을 선생님께서 작업을 한 먹의 재료가 될 건데 이것도 모자르시대요. 올해 쓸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마 있거든요. 가마. 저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프랑스식 가마인데요. 이게 지금 프랑스에도 없고 제가 여기다 재현해 놓은 건데, 예, 여기에 지금 프랑스에도 오 세기 때까지 잉크 재료로 송연을 썼대요.
프랑스식 가마래요. 재현하셨.
근데, 예, 근데 오 세기 이후에부터는 송연이 잉크 재료로 안 들어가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없어졌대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laughs> 네.
근데 그걸 연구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냐 그랬더니 피자 가마 같이 생겼다 해가지고 여기다 했어요.
그지. 네. 선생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예.
다른 가마들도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요거는 지금 아, 중국이나 일본 문헌에 보면 십 세기, 십일 세기 때 요걸 많이 썼다 그래요.
네. 음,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불을 여기서 떼면은, 예, 연기가 쭉 나면 아무래도 무겁고 거친 거는 앞에 있고 가벼운 걸로 저 위로 날아갈 거 아니에요.
불을 떼서. 우와. 아. 그러니까 가까운 데에 먹이 그 그름이 더 빨리 생기겠네요.
무거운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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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림이 여기, 여기 달라붙어요, 여기.
이게 봐. 우와.
이런 식으로 해서 채집을 해요. 요거는 이제 제일 많이 나와요. 이게 무겁고 거친 게.
음.
일 년에 한 다섯, 여섯 번 턴다 그러면은 저 끝에 있는 거는 일 년에 한 번 털까 말까요.
네. 이거 계단식으로 된 게 입자가 다 다르대.
예, 예, 입자가. 예.
그래서 저 끝에 있는 애가 제일 곱게 만들어지는데 아주 아주 오랜 후에 일 년에 한 번 정도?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와.
눈으로 봐도 약간 곱지 않아요? 옆에 있는 거는
옆에 있는 가마.
경북 영양군 수비면에서 요 가마터만 발굴이 됐어요. 조선 말기 가마터인데 요 가마터만 발굴이 돼서 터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제 재현을 한 거죠.
네.
아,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다. 그래서 여기서 불을 떼가지고 여기가 연통이 오 미터인데 연기를 절로 보내가지고 저 연막이라 해서 저기도 연기가 갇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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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 열흘 정도 불을 떼요.
열흘 정도 음.
열흘 정도 불을 떼고 하루를 식혀야 돼요.
하루를 식히고.
그다음 그 다음날 가서 저 가마에 붙어 있는 거 터는데 왜 하루를 식혀야 되냐면 일단 불을 떼면은 일산화탄소가 많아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람이 이제 위험하고, 그 다음에 그름이라는 게 온도가 높으면은 둥둥둥둥 떠 있어요.
그쵸, 그쵸. 네, 네. 네.
얘가. 얘가 식어야지 벽이고 천정이고 달라붙어요.
어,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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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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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하루를 식혀서 들어가는 이유가 벽이 천정에 붙은 거 이제 긁어내는 거죠.
어, 달라붙어 있으라고.
굉장히 불편해. 들어가 사람이 긁어내야 돼요. 그게 저거 안 돼. 요거는 잘 안 쓰고,
어, 그 이거는요?
이건 이따 한번 불 한번 대보실 텐데, 여기서 불을 떼면은 예, 이게 시커멓게 붙잖아요.
네. 거기에요? 아, 저기 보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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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름.
이거를 긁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이 편하잖아요.
아,
요거는 드러내서 여기서 살살살 긁으면 되고.
아, 아. 네, 선생님 작업하시는 거 한번 함께 보실 건데, 그 어느 거부터 하나요?
음.
작업을?
저기 전시장 가서 한번 보시고, 예, 예, 요런, 요렇게 나오는구나 한번 보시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러, 그러, 그러.
들어가 보시죠.
언제 만드신 거예요, 이거는?
다 틀려요.
연도가 다 다르죠?
연도가 다 틀려요. 예, 연도가 다 틀려가지고.
되게 멋있어요. 네, 그죠? 좀 달라요. 아, 어, 여기도, 어, 뭐, 뭐지?
동, 동물원이에요. <laughs> 기린도 있고, 황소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여기, 예, 예, 다 갈아 쓰는 먹이에요.
잠깐만. 이것도 먹이에요? <laughs> 아, 이것도 먹이래.
여기, 요 꽃게도 먹이에요. 집에 앉아서 다 만든 거고. 예, 예, 예.
십이간지. 토끼도 있네요.
예, 토끼도 있고.
와, 토끼. 토끼 귀엽다.
음.
이것들도 다 지금 먹이에요?
요거는, 요거는 생먹이에요.
생먹.
예, 동양화 그릴 때, 하얀 거 갈면 하얀색 나오고, 이거 빨간, 빨간색 나오고 하는데, 예, 이거 생먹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만드는 건 먹하고 똑같은데, 얘는 그림이 아니라 안료가 주 원래 안료에다가 아교하고 섞어서 만들어요.
어. 네. 맞아요. 그 색, 채색할 때 들어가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봉채하고는 좀 틀려요.
네. 봉채하고는, 그러면 봉채보다 더 진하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예.
제가 너무 잘 알죠. 저는 다 가루로 쓰기도 하고 석채도 쓰기도 하고 분채 쓰고 이렇게 그, 그 봉채도 쓰고, 이 퀄리티에 따라서 그림의 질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로 이 먹, 저희 그 봉채나 분채 사러 외국 나가서 저도 실제로 그렇게 해봤었어요.
요건 이십사 색 분채.
이게 뭐예요, 선생님? 아, 선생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요거는 인주.
인주? 저 이거 한번 열어봐도 돼요?
예. 근데 오래돼서 좀 딱딱해요, 지금. 이게 이것도 한 십 년 넘었어요.
아, 이게 어, 인사동 가가지고 사면은 이거 한 오백만 원? <laughs> 요만큼, 요만큼 있는 거가 팔십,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막 이래요. 예, 와, 선생님 이거 멋있어요. 이게 얼마? 와, 이거 보물이다.
먹비누예요.
아, 비누.
먹비누. 모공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지, 이제. 예, 예.
아, 뭐 금방, 왜냐하면 먹이니까.
지성, 지성 피부 같은 사람 좋아요. 예, 예, 예. 싹 씻겨 나가요.
아, 싹, 아, 싹, 어, 먹비누 처음 봤어요.
먹막걸리하고.
먹 막걸리요?
예.
그러니까 이게 화학으로 만든 먹은 먹으면 안 돼요.
예, 맞아.
근데 우리 송연, 이렇게 소나무를 태워서 나오는 그름으로 만든 먹은 몸에 닿아도 먹어도 괜찮아요.
응, 응. 음, 음.
무해예요. 맞죠, 선생님?
동의보감에 약재로 나와요, 송연먹이. 한 개 이제 그 먹막걸리도 만들고 이렇게 비누도 만들고, 그다음에 이게
그래도 된다는 거죠. <laughs> 나 집에 가야겠다. 네, 오늘, 오늘 끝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야해.
<laughs> 포도도 먹이에요.
어? 이 포도가요?
예, 예, 예. 그 도끼도 다 먹이고,
선생님 재치가 있으시네요. 어머!
앞에는 남자고 뒤에는 여자고.
어, 진짜?
예.
어머, 얘도 너무 예쁘다. 싸, 이거 그러면 싼 게 얼마예요?
얘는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어.
얘는 송연먹이에요.
와. <laughs> 보여드릴게요. 얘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음. 송연먹이에요. 수집하는 사람이 많이 사요.
아까워서.
예, 예, 이거를, 예, 갈아 쓰기보다는 소장할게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까워서 잘 못 쓰고. 아, 근데 선생님 삼십만 원은 이 케이스까지 삼십.
예, 예, 예.
네. <laughs> 네.
얘는 순금을 입힌 건데, 순금은 갈면 갈아져요.
와! 네!
순금은. 이게 옆, 앞에서 보면 까만데 옆에서 보면 반짝반짝하죠. 근데 보면 상처가 많이 났잖아요.
네, 네, 뭔지 알아요. 네.
왜 상처가 많이 났냐면, 전시라면 순금이라 그러니까 손톱으로 긁어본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네. 다 만져봐서. 아.
순금이라 그러니까.
이런, 이런 먹은 검, 검, 이게 실제로 이렇게 갈아보면 먹은 검, 검은데, 이렇게 칠하다 보면은 약간 각도를 살짝 해서 보면은 반짝반짝 금색이 딱 보여요.
예, 어, 맞아. 예, 예.
이거 근데 진짜 금이에요?
순금은 갈려요. 순금에는 안 갈려.
순금.
얘는 순금에
순금이죠? 이거는 얼마야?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자, 여러분 경매 갑니다. <laughs> 선생님 이거 얘도 먹이에요?
다 갈아 쓰는 먹이에요.
<laughs>
목어같이 이렇게 얘기해.
목어처럼 생겼, 네, 목어처럼 생겼어요. 아, 네.
얘는 목향수예요.
네. 목, 잠깐, 먹향수. <laughs> 먹, 먹향수 한번 써봐도 될까요?
한번 냄새 맡아 찍어서 한번 가시고 난 다음에.
어? 좋은데? 어? 좋은데요?
예,
저희 피디님한테 한번 대봐줘 볼게요.
음.
향 좋지? 음. 선생님 이거, 이거 송연이에요?
예, 성은이.
왜 이렇게 가벼워요?
아, 건조가 잘 되면 가볍고, 그 다음에, 어, 그 정제가 잘 정제되면 가벼워요.
네. 그을음이 더 많이, 정제가 더. 제가 잠깐 보여주고 올게요. 제 피디님 이거 한번 잡아보세요. 먹 알지, 먹. 네. 어때?
진짜 가벼워.
진짜 가볍죠?
어, 안 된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든 것 같아. 음. 진짜 너무 가벼워요. 이렇게 비, 속이 비어 있는 것 같이. 이게, 이것도 먹이야. 선생님 그림도 되게 잘 그리신다. 응?
연적은 좀 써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연적 구멍이 이렇게 작아요.
한, 하나, 물이 조금씩 나오라고.
이유가 뭘까요? 먹을 가는 거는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먹을 갈았어.
어.
얘가 빗방울이야.
어.
그래서 구멍이 작아요. 주전자 같이 이렇게 따라 쓰는 게 아니라 천기를 받아서 먹을 갈았어.
아, 어.
그래서 연적이에서 구멍이 작은 이유가 빗방울 같이 떨어지라고 해서 이렇게 구멍이 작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기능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철학적으로 만들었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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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기능적으로 이게 보면 만들기도 힘들어요. 물 넣기도 힘들고 한데 작게 뚫은 이유가
맞아. 아, 그래서
이건 빗방울이야. 하늘의 기운이야. 그리고 물이 안, 어, 어, 한번 갈아보세요. 조그만 놓고.
비임마묵 묵마인.
비임마묵 묵마인.
예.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먹을 안 갈았다.
아, 어, 그럴만하다.
먹이 나를 갈았다. 그 느낌이 얼마나 좋냐면 내가 먹을 간 게 아니라 먹이 나를 갈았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 아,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게 페라리를 탄 기분이에요.
음. <laughs>
<laughs>
음. 물을 한번 많이 타보세요. 붓을 빨다시피 한번 해보세요. 거기다가. 예. 그래 놓고 한번 해보세요.
와, 야.
소나무는 물을 먹으면 더 단단해. 그러니까 이제 일본 그 삼나무로 만든 배하고 소나무로 만든 판옥선하고 부딪히면은 판옥선은 멀쩡하고 일본 삼나무로 만든 배는 다 부서져.
네, 아주 재밌는 게 여기, 여기 그 이거 물 닦은, 먹 닦은 물인데 그걸로도 이렇게 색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이 질감도 되게 진하면서 가벼운 느낌이 있는데 그게, 어, 되게 이 표현이 되게 희한해요.
음.
진한데 되게 가벼워요. 이게 송연먹이 특징인가 봐요.
특징이죠. 예, 예.
색이 결코 가볍지 않아요. 색이 진해요. 그리고 무게감이 있어요. 근데 무게감이 있는데 되게 가벼워. <laughs> 아, 네, 나는 송연먹을 제대로 써본 적이 지금 오늘이 처음인가 봐요.
그러면
나 이런 느낌 처음이에요. 아, 진짜 대박이다.
제일, 제일 무거운 송연 먹색을 보여드릴게요.
오, 네, 보여주세요, 선생님.
제일 진한 송연 먹색.
우와.
작품하신 게 이게 박덕, 박덕준이라는 분이에요.
누가, 와.
그러니까 서양 화가도 이런 까만색을 본 적이 없대요.
우와, 이거 어떻게 갈았지?
그러니까 포스트 칼라나 뭐나 이렇게, 이렇게 까만색을 본 적이 없대요.
네, 사실 이런 먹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야, 먹이 간 길이 다 보인다.
그렇죠. 예, 예.
한지와 먹을 알고 나면은, 아, 이게 정말 이 세계는
음, 음. 음, 음.
멋쟁이의 세계예요. <laughs> 왜냐하면 어, 어떤 재료를 쓰는지, 또 어떤 태도로, 자세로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는지, 서서 했는지 앉아서 했는지, 어, 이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는지 마음까지 보여요.
혹시 얘네들은 누군지 아세요?
어느 가요? 아, 그 아래 민윤기? 아니요, 잠깐만. 정 비티에스 슈가다.
여기 써져 있잖아, 슈가. 네, 정국.
어떻게 만나셨어요?
이거는 저기 뭐야, 다, 다른 저기하고 같이 협업을 한 게 있어요.
네. 아, 같이?
네, 위변조도 가리자.
음.
국가 중요한 문서다 보니까 지금은 위변조 가리기 위해서는 국과수 갔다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가짜 문서다.
네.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땅 문서야.
네.
그럼 이게 진짜 이제 정부가 발행한 땅 문서인지 아니면 개인이 만든 위조인지 모르니까 이러면 정품이야. 국가에서 발행한 정부 문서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천년 전에 각을 한 거라고 느낌이 와요.
천년 전 거야.
고려 때 만든 거예요. <laughs> 선생님이 그 영화에 나왔던, 예, 그때 만들었던
그러니까 제가 어, 송이 제가 진짜 너무 정갈하네요.
그거는 직지.
직지?
예, 금속활자 직지.
직지심경?
박물관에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었어. 이거를 똑같은 거를,
우와. 네, 먹으로 다시 찍은 거예요?
예, 이렇게 한지에 먹으로 얼룩은 다 날려버리고,
야, 직지심경을 여기서 볼 줄이야. 아, 근데 읽을 줄은 몰라. 어떡하지? <laughs> 이렇게 직지라고 딱 써있네.
그래도 그 느낌하고
이것도 못 읽었어.
이거하고는 전혀 틀리잖아. 이렇게 다 날리고 이렇게 한지에다 먹을 찍은 거하고는 전혀 틀리잖아요.
아, 아, 네네네.
훈민정음 언해본,
이야! 훈민정음이다.
요거는 해례본, 요건 언해본.
해례본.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정갈하다. 너무 정갈하다.
느낌이 팍 살죠. 그래도 이렇게
다 읽을 수 있어. 어. 여기 봐, 이게, 그죠? 삼각형 발음도 있고, 어, 선생님이, 선생님 먹으로
예, 먹으로, 예, 예. 찍는 거 딴 데서 한 거고, 그냥 먹으로 이렇게 다 한 거고.
그 해례본 이제 설명서.
네, 예, 그렇죠.
이를테면 한글이 왜 만들어졌고 한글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음.
음.
설명해 놓은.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설명 너무 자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규리티비 몹시.